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자, 둘 중에 하나예요. 일단 가운데에 어떤 숫자랑 어떤 숫자가 있는데 가운데에 만약에 빼기다. 중요한 건 요 바로 뒤에 붙어 있는 숫자랑 부호를 바꾸기로 했죠.
네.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플러스 삼이라면 우린 이 상태로 풀지 않고 자리를 이렇게 바꿉니다. 자, 그런데 둘이 자리를 바꿀 건데 만약에 뒤에도 마이너스야. 그럼 어떻게 되죠?
둘 다 플러스.
어, 둘 다 플러스가 됩니다. 자, 요거 기억하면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지금 보니깐요. 얘는 지금 플러스이기 때문에 바꿀 필요가 없어. 자, 여기 부호가 다르니까 빼기 해서 삼. 더 큰 거의 부호만 가져가면 되겠죠. 자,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자리를 바꿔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해되나요?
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두 개 더하기를 할 때는 부호가 같나요? 부호가 같으면 숫자끼리 더해서 십 써주고 같은 부호를 써주는 거죠? 이해돼요? 그래서 이해 안 되면 한 번 더 해달라고 해. 자, 여기도 볼게요. 자, 마이너스 뒤에 자리 바꿀 건데 어때? 둘 다 플러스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숫자끼리 빼. 영 점 구고 부호는 더 큰 수 플러스겠죠. 자, 세 개 다 맞네요. 여태까지. 맞아요? 자, 얘도 할게요. 여기 십으로 통분합시다. 십분의 얼마죠?
오.
자, 오입니다. 자, 지금 가운데 더하기니까 바꿀 필요 없죠. 숫자끼리 더해 얼마죠? 어, 십분의 팔이고 같은 부호를 써주면 약분하면 똑같네요. 네. 자, 자리 바꿉시다. 자, 이렇게요. 통분해야 되나요?
네.
자, 십팔 분의 얼마죠? 사예요. 자, 여기는 얼마죠? 십팔 분의 자, 십오입니다. 됐어요? 자, 지금 어때요? 어, 부호가 달라요.
달라요.
십팔 분의 숫자끼리 빼.
십일.
십일하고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답은 오 번이네요. 어때? 얘들아, 한 번 더 하니까 조금 나아?
네.
처음 할 때 진짜 멘탈 완전 깨졌잖아.
네.
자, 이것도 해볼게요. 아, 우린 다 잘한다니까.
홀자.
자, 해볼게요. 계속 하다 보면 어느 날 내가 이해를 한 건지 익숙해진 건지 좀 헷갈릴 때까지 하면 되더라고요. 자, 여기 지금 둘이 자리 바꿔야 되죠? 자, 얘네들은 둘 다 플러스 맞나요? 자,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얘들아, 둘 다 분수일 때는요, 그냥 분수끼리 통분을 합시다.
마이너스 십분의 십삼.
십분의 오고 여긴 십분의 팔이니까 부호끼, 부호가 똑같죠?
십분의 십삼.
숫자끼리 더하면 십분의 십삼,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얘는요. 얘는 여기를
영 점 일 점 칠오.
십분의 십오로 바꾸고 약분하면 이분의 삼이죠.
네.
플러스 일 점 칠오.
이렇게 쓸게요.
사분의 육.
사분의 육.
육.
여기를 분수로 했으니까 그냥 사분의 칠로 할게요.
플러스 사분의 칠.
음, 됐죠? 자, 둘이 더하랬잖아. 둘이 더할 건데 부호가 어때요?
달라요.
다르면 어떻게 해요?
성분.
어, 빼요. 통분해서 자, 이십으로 하자. 자, 이십분의 삼십오.
음, 이십, 삼십오.
자, 빼면 얼마예요?
플러스 이십분의 구?
그렇죠. 이해돼요, 이거?
네.
보고 있어, 민준아? 졸려 죽을 것 같아 보이는데?
졸려요.
어?
졸려요.
이겨내야죠. 졸리거나 그림 그리거나 둘 중에 하나면 안 되겠죠? 버티세요, 여러분. 자, 좀만 참아. 얼마 안 남았어. 자, 볼게요. 자, 삼분의 십은 어디 있냐? 삼이랑 사 사이를 몇 등분?
열 등분.
열 등분?
사 등분.
아야씨, 당황했잖아. 야, 열 등분 때문에 당황했잖아.
열 등분.
삼 등분 한 다음에 한 칸이니까 여기 맞나요?
한 칸.
여기? 여기가 맞나요?
네.
네.
그럼 가까운 거는 삼이에요? 사예요?
삼.
어, 여기 플러스 삼이네요.
일단
자, 얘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과 마이너스 육분의 오니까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 사이에 있겠죠?
마이너스
더
야,
육.
가까워.
엄지, 아, 엄지한테 물어보려는데. 육 등분.
엄지 이거 엄지 이거.
이해되죠?
마이너스
자, 여기죠, 여기.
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가깝네요. 자, 둘이 여기다 빼래요. 플러스 삼이랑 마이너스 이를 요렇게 합시다.
플러스 일.
플러스로 바뀌고 답은 자, 옵니다.
오. 오지.
갑자기 잘 되는 것 같아서 좀 이상하지 않아? 분명히 여기 어려웠는데?
음.
그동안 열심히 한 겁니다, 우리가. 자, 할게요. 자, 에이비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대요. 자, 요 문제 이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얘들아, 우리가 수직선상에서 이거 외우세요. 여기다 살짝 적어놓, 아, 너는 그게 없지?
저는 있는데.
자, 수직선에서, 수직선에서, 아, 안 적어도 됩니다, 여러분. 수직선에서 두 수의 거리는, 거리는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는 겁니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십에서 삼까지 거리가 얼마야? 칠이라는 거죠. 자, 만약에 십부터 마삼까지 거리가 얼마야? 얘에서 얘를 빼면?
칠.
아니죠. 십에서 마삼을 빼면 십삼이에요.
십삼.
이거 헷갈린 사람은 가운데 영이 있다고 치시고 지하 삼 층부터 영까지는 세 칸, 영부터 십까지는 열 칸이니까 열세 칸이 맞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네.
헷갈리는 사람은.
네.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할 거야? 이 길이는 얘에서 얘를 빼세요, 여러분.
일.
자, 플러스로 바꾸시고 일분의 이니까 사분의 팔인가요?
사분의 팔.
자, 사분의 팔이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둘이 계산해주면 사분의 오가 되나요?
사분의 오. 네.
자, 그럼 여기서 자, 여기서 왼쪽으로 갈 때도 더하는 거예요, 빼는 거예요?
더해요.
더해요.
아, 아니에요.
빼죠.
자, 여기서 십에서 십에서 삼만큼 왼쪽으로 갈 때는 빼는 거고요. 오른쪽으로 갈 때는 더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돼요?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에서 사분의 오를 어떻게 해야 돼요?
빼요.
빼요.
자, 빼야 됩니다.
사분의 팔.
자, 그래서 이거는 통분해서 해야 되겠지?
네.
마이너스 사분의 팔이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삼이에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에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삼 아니에요?
십삼이에요, 여러분. 이해돼요?
플러스가 숨겨져 있.
자, 오, 맞아요, 맞아요. 플러스가 숨겨져 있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생각을 하던지요. 알겠죠?
네.
자, 그래서 요겁니다. 이거 헷갈리는 사람 위해서 한 번만 더 설명할게. 자, 왜 빼야 되냐? 자, 여기서 사분의 오를 뺄 때 우리가 요 부호가 생략된 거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여기 사이에 있는 더하기를 요렇게 생각을 한 다음에 자리를 바꿔주기로 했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십삼이 답이에요. 넘어갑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거 x의 절대값이 이분의 오. 얘들아, 절대값 개오바야, 개오바야, 민준아. 자, 지금 진짜 백설공주처럼 자고 있었어.
난
너 방금 이렇게 하고 자고 있었지.
아니요. 정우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난 또 정우 보는 줄 알았는데.
아니, 어딜, 나 말했잖아. 어딜 봐도 다 걸린다니까.
아,
여기가
야, 나 죽여줘.
민준이가
자리가 안 좋아요.
갑자기 남 안 하니까.
아니, 집중을 하면 좋아. 집중을 하면 좋아.
저요?
집중을 하고 싶은데 계속 그림 그리고 싶고 자고 싶고 그래?
아니, 그게
근데 오늘은 뭐 피곤해서 그렇다 하지만
백설공주.
맨날
이제 이번 달 얼마 안 남았죠? 내가 봤을 때 여기 기피 자리다 이거.
저
꼴찌가 앉는 자리가 되겠다.
어, 맞아.
도윤이 안 오면 도윤이 졌다 안 치는 거야.
아니 근데 정빈이는 쌤이 안 뭐라 안 하잖아. 안 졸아.
나, 나쁘지 않은데.
안 졸고 그림도 안 그려.
집중,
저기는 나쁘지 않은데 여기가 문제야.
집중하세요 여러분.
민준이 자리.
집중만.
혼내고 싶지 않습니다. 자, 할게요. 자, 절대값이 이분의 오인 거 두 갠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 플러스 이분의 오.
그렇지. 이해되죠 이거?
네.
자, 그러면 y의 절대값은요. 절대값 삼인 거 뭐 있어요?
플러스 삼 마삼.
마삼 마삼.
그치. 자, 이거 봐봐.
맞아.
나 맨날
이거를 잘 봐봐요. 조용 조용. 자, 봐봐. 여 x에 얘를 넣을지 얘를 넣을지 얘를 넣을지 얘를 넣을지 헷갈리거든? 근데 이것만 기억하세요. 자, 우리가 키 차이가 크려면, 둘의 차이가 크려면요, 앞에 거는 크고 뒤에 거는 작으면 돼요. 그럴수록 뒤에 게 작으면 작을수록 더 차이가 크게 나겠죠.
네.
이해돼요? 자, 그래서 x는 크고 y는 작으면 돼요. 이해돼요? 자, 요렇게 하면 됩니다.
자, 플러스로 바꾸시고 삼은 이분의 육이니까 얼마죠? 이분의 십일입니다.
십일,
답. 넘어간다 얘들아. 자, 우리가 마이너스 이보다 플러스 사분의 오만큼 큰 수면 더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네.
자, 그리고 x보다 삼분의 십만큼 작은 수니까 빼는 거예요. 큰 수니까 더하고 작은 수니까 빼는 겁니다. 자, 얘는 지금 부호가 다른 거 보이나요?
음,
사분의 몇이죠? 그러면 여기가 어, 사분의 팔로 바꾸자.
팔,
숫자끼리 어떻게 해요? 숫자끼리 더해요?
아, 더해, 아, 빼요.
빼요?
빼요.
빼야겠죠. 부호가 다르니까. 자, 마이너스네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넣어주시고 얘는 어떻게 할 거야? 여기 가운데 우리 빼기 하기로 했어? 안 하기로 했어?
음,
빼기 안 합니다. 자리 바꿔요.
설마.
이해돼요?
네.
자, 십이로 통분하시고요.
구분의 사십.
사십이요. 숫자끼리 더해요? 빼요?
더해요.
어, 숫자끼리 더해요.
어,
둘이 부호가 같거든요.
십이 분의 사십구요.
십이분의 사십구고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